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델 컨텍스트 프로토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CP 라고 불리는 이제 모델 컨텍스트 프로토컬은요 Open Source Standard Design to streamline the integration of the application with a large language model 이라고 되어있어요 쉽게 얘기하자면요 저희가 호스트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고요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MCP 서버라고 하는 거에 연결할 수 있는 MCP 클라이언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MCP 서버에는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서버를 통해서 이 서버가 툴을 제공하는 거예요. 이 클라이언트에게. 그래서 이 앱스트랙션 레벨이 어떠한 특별한 스페시픽한 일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API를 콜을 해서 리스폰스를 보내줄 수도 있고요. 로컬 데이터 소스 B를 받아서 보내줄 수도 있고, 데이터 소스 A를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자이 말은 쉽게 생각하시자면 여러분이 LLM한테 어떠한 문제를 냈을 때 저희가 기존에 배웠던 펑션 콜처럼 아니면 은 툴처럼 사용이 돼서 하지만 이제는 툴이 하나의 서비스로 하나의 서버로 앱스트랙션 된 거죠. 그래서 그거를 LLM이 알아서 어떤 툴을 콜해야 됐다. 그거를 알아서 이제 MCP 서버에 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MCP 서버는 주어진 페라미터에 따라서 펑션을 돌리거나 아니면 데이터를 가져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LLM한테 넘겨줍니다. 그런 다음에 결과적으로 LLM은 그거를 summarize 해서 유저한테 return을 하는 거죠. 기존에 있던 건데 더 쉽게 abstract를 하는 거죠. By providing a standardized interface, MCP enables AI application to connect streaminglessly with various data sources and tools much like how a USB-C port offers universal connection for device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그 다음에 이제 Y-MCP, 자 MCP가 왜 필요하냐 MCP에 대한 이유는요 Pre-built integration, 이제 라이브러리가 돼서 이러한 서버들이 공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MCP 서버만 갖다가 쓰기만 하면은 바로 그 서버에 대한 Feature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A growing library of the integration that allows Direct Connectivity for LLM, 그 다음에 Flexibility, LLM을 바꿀 수가 있어요. 말 그대로 여러분이 보통 OpenAI를 사용했다가 나중에 Anthropic을 사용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 바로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각각의 언어마다 저희가 커먼된 라이브러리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바꿔서 사용했는데 이제는 MCP 서버를 통해서 저희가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The ability to switch between different LLM providers and vendors without extensive reconfiguration 이라고 되어 있고요 Security best practice Guidelines to ensure data remains secure within your infrastructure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이 프로토콜을 사용해도 데이터가 leak이 되지 않는 거죠 General architecture 자, 제일 처음은요 호스트가 있고요 저희가 그림을 아까 보시면은 이렇게 호스트가 있고요 호스트는 이제 클라우드나 ID나 뭐 이런 게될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파이썬 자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썬을 가지고 있는 컴퓨터 자체가 호스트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한 호스트가 이제 클라이언트가 돼서 이제 각각의 어, 프로토콜을 보내면서 MCP 서버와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거죠. Protocol client s that establish one to one connection with the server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MCP 서버 자체는 이제 말 그대로 서버인데 Lightweight Program Exposing Specific Capability Through the Standardized Protocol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통 이제 스탠다드 IO를 사용하는 건데 제가 조금 있다가 샘플 익스테이션 한번 보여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Local Data Source Files, Database, and s e r v i c e on your Computer that MCP Servers can securely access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Remote Service 보시면은 이제 이건 말 그대로 그러니까 데이, 다를 저희가 로컬에서 뽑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리모트 서비스 이 리모트 서비스는 말 그대로 RESTful API를 콜을 하는 서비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MCP 서버에다가 얘기를 하는그 MCP 서버가 RESTful API를 콜을 해서 리턴을 하는 거죠 Excellent system accessible over the internet through the API that MCP server can connect to 라고 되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re components를 보시면요 core components는 세 개가 있습니다 resource, 말 그대로 데이터 자체고요 data elements that servers expose such as file content, database record, or API response which clients can utilize as a context for LLM interaction 라고 되어 있고요 말 그대로 리 e s o 자체입니다 데이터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은 API 리스 s 스가될 수도 있습니다 자, tools, tools는 functionality 자체입니다 executable function provided by servers that clients can invoke Enabling LLM to perform action like computations or interaction with the external system. 뭔가의 툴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의 블랙박스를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블랙박스는 어떠한 행동을 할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요. 목적의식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prompt. Pre-built template that assists user in accomplishing specific tasks by providing s t r u c t u r e l input to LLM이라고 되어 있어요. 말 그대로 여러분이 MCP 서버를 만들 때 pre-built 된 이제 p r o m 가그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따로 이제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제 Core c o 와 MCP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저희가 한번 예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는요. 기존에 이제 run Langchain 어, 자료 파일을 보시면 될것 같고요. 거기 안에 제가 디렉토리에 MCP라고 한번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은요. 여기 보시면 GitHub에 Langchain AI, Langchain MCP a d a p t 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중심으로 하나 만들었고요. 이거 예제가 완벽하지 않아서 제가 바꿔놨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 보시면은 인스톨하시는 방법은 일단은 저희가 라이브러리를 인스톨해야 되기 때문에 벌얼 EMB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벌얼 EMB 만드신 다음에 이제 벌얼 환경을 이제 액티베이트하는 거죠. 그 다음에 requirement.txt를 어, 인스톨하시면 됩니다. 자 requirement.txt는 여기 있으니까 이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가 워낙 래피드하게 바뀌는 이 라이브러리기 이 때문에 기존에 이제 보통 이제 제가 버전을 설정을 해 놓는데 너무 빨리 바뀌기 때문에 일단은 버전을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대로 인스톨하시면 될것 같고요. 인스톨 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pip install 하셔서 -r requirements.txt 사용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 이제 두 개의 파일을 저희가 만들 건데요. 하나는 클라이언트고요. 다른 하나는 MCP 서버입니다. 자, MCP 서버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되게 간단한데요. MCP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요, 저희가 Fast MCP라는 l i g h t 라이트웨이트 프레임워크를 사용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import Fast MCP, a lightweight framework for exposing Python functions a MCP-compatible tool이라고 되있죠. 말 그대로 이거 하나가 MCP 서버면서 툴이기도 한 거예요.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MCP, 아, Fast MCP를 사용해서 저희가 이름을 지정하고요. 이름은 옵셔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에 보시면은 이름이 옵셔널로 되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고요. 그 다음에 MCP 툴 데코레이션을 사용해서 여러분이 이제 이 function c 을 만드는 거예요. function을 만드는 건데 요거 데코레이션을 사용하면 이제 LLM이 이걸 보고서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간단한 add function이고요. 그 밑에는 간단한 multiply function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independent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MCP 서버가 이런 식으로 돌고 있는 거죠. 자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클라이언트를 알아볼게요 클라이언트를 이렇게 알아보시면요 제일 처음에는 저희가 async.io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파이썬에 빌트인된 async.io를 임포트를 하고요 그 다음에 mcp 패키지에서 저희가 클라이언트 세션 말 그대로 클라이언트가 액티비티 하는 동안에 사용할 세션이죠 그거를 임포트를 하고 그 다음에 standard.io 서버 페라미터를 임포트를 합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툴을 어, 사용할 때 이제 서브프로세스처럼 사용을 하는 건데, 스탠다드하게 이제 인풋 아웃풋 서버를 할수 있도록 파라미터를 보낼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탠다드 아이오 클라이언트를 또 저희가 로드를 합니다, 인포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랭 체인에서 만든 어댑터를 사용할 거예요. 어댑터 툴을 사용해서 MCP에 관련된 툴을 저희가 모두 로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랭 그래프를 사용해서 저희가 리액트 에이전트를 만들 겁니다. React Agent라는 말은 이제 Think Step by Step을 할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희가 기존에 배웠던 React 패턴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l a n g c a i OpenAI. 저희는 이제 OpenAI LLM을 사용해서 이거를 시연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존에 이제 사용을 하실 때 OpenAI 키를 환경 설정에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델은 저희가 채 PT, 이제 GPT-4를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탠다드 IO 서버 파라미터를 사용해서 어떤 식으로 서버를 시작하게 하는지 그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Prepare the parameter to launch a tool server via m e t s e r v e r p y using Python이라고 되어 있어요. 말 그대로 Python이라는 저희가 인터프리터를 사용해서, 바이너를 사용해서 이알규먼트를 보내면은 이 m a t h 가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어떤식으로 시작을 하는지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조금 이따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async-io를 사용해서 run을 하게 되면은 요 async-definition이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볼때 보시면은 이제 async 밑에는 다 async로 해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제 await을 넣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돼 있는 거고요 그래서 스탠다드 IO 클라이언트 보시면은 이제 서버 파라미터를 사용해서 여기 서버 파라미터가 있죠. 그거를 사용해서 저희가 리드 라이 e 를할수 있도록 만드는 건데 그거를 저희가 랩핑을 합니다. 클라이언트 세션으로. 그래서 클라이언트 세션에서 리드 라이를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걸 또 세션이라고 부르고 이러한 세션을 이니셜라이즈를 합니다. 그래서 커넥션을 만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MCP2를 로드를 합니다. 이때 저희가 매스 서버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툴로 저장이 되고 이툴 안에 저희가 여러 가지 툴, 말 그대로 여기 보시면은 add와 multiply, multiply가 이제 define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define이 된 거를 저희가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React Agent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React Agent는 이 모델과 함께 툴을, 툴에 대한 모든 인포메이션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에이전 n 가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 이 툴을 모델을 사용해서 이, 이 툴을 사용해서 질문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인보크를 하게 되면, 인보크는 저희가 메시지로, What's the 3.5 multiply 12? 요거를 하게 되면, 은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 보시면은, 파이썬 h 해서 저희가 그냥 클라이언트, 파이 하시면은이 뒷부분에서 모든 게다 처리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 보시면, the result of 3.5 times 12 is 9 6라고 되는데, 요 전체적인 거를 제가 프리티하게 여기 메 e 지 s a g e j s o n 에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될거 같고요 어떤 식으로 되는지 보시면요 일단은 딕셔너리에 메세지스가 있고요 메세지스 안에 서로 인터랙션 한 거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휴먼 메세지 저희가 메세지를 보낸 거 컨텐츠, 인포메이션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llm이 대답을 하는 거죠 AI 메세지 그래서 보시면은 툴콜을 할 건데 AI가 디사이드를 한 거예요. This AI가 이제 저희가 툴을 보고서 나는 이 f u n c 을 사용할 건데, f u 타입이 f u 으로 되어 있죠? 이 f u n c 을 사용할 건데, a r 먼트는 이렇게 보낼 거다. 그리고 멀티플라이도 이렇게 보낼 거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response로 보냅니다. 이거는 이제 메타데이터죠. 얼마나 많은 토큰을 사용했는지 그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떠한 모델 썼는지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요거를 잠깐 이렇게 줄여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툴콜, 툴콜이라고 해서 툴을 이제 콜을 한 거예요, LLM이. 그래서 저희가 d e f i n e 한 add와 multiply function을 사용해서 이 argument를 보내고 그 다음에 그러한 information이 여기 밑에 나올 겁니다. 툴콜을 한 메타데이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툴 메시지로 해서 컨텐츠가 나와요. add를 사용해서 3.5 더한 거를 return한 게 8이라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multiply 한 거는 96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information을 보고서 AI 메시지가 LLM이 다시 얘기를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9 6도 나왔다. 이런 식으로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서로 통, 통화를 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사용된 토큰에 대한 인포메이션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죠. 저희가 기존에 배웠던 건데, 보다 앱스트랙트하게 만들어 놓은 게 MCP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세한 내용은 여기 보시면 modelcontextprotocol.io 들어가시면은 제가 설명했던 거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림과 함께 자세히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디벨로퍼와 서버 디벨로퍼 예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했던 예제 중심은 여기 GitHub의 Langchain AI의 MCP Adapter를 보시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사용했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Async IO를 랩핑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했던 거 어, 메인을 가지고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MCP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더 자세한 내용이 있으면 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